자, 일 분만 남겨두고 공격하러 가죠, 히드라는.
오.
아, 중앙이 더 제대로 꽂혔습니다. 다 화면에 보인 것만 두 기, 세 기째예요.
야, 예. 아, 이거 hatchery 날라가겠는데요.
박성준. 네. 자, 일 점 사 한 번만 툭 쳐도 hatchery 깼습니다.
날라가죠.
팔 강 갈 수 있습니다. 박용욱과 박성준 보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에스케이텔레콤의 박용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래쪽 여섯 시고요. 프로토스 노란색이네요. 열두 시 박성준입니다.
네.
일단 예, 구드론 상태에서 잠깐만 overlord 누르나요?
자, 박성준의 본진 나오고 있죠.
네, spawning pool 바로 가겠네요.
예, 예, 예. 야, 그냥
아니면은 뭐 모았다가 hatchery 갈 수도 있고요.
아, 그냥 예, 그 예, 그냥 구드론에서 삼백 모아가지고 앞마당 먹는 빌드 오더네요. 예, 예.
예, 이런 빌드를 선택한 것은 아마도 이 네오레켄 맵에서 프로토스의 강세가 이제 하드코어 질럿 러쉬거든요.
그렇죠. 예.
어, 구드론 two hatchery를 가는 경우도 있지만 저거는 너무 가난하거든요.
그렇죠.
십이 드론 spawning pool보다도 가난한 상태인데 그 정도로 이 맵에서의 어떤 그 하드코어 질럿 러쉬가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원래는 저그가 초반 공세를 취하고, 그러니까 주도권을 쥐고 프로토스가 저그의 플레이에 대응하는 게 기본적인 저그 대 토스의 양상인데 이 맵은 그게 뒤집어지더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zealot을 계속 생산하면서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저글링 생산 안 할 수 없거든요.
네.
이거 예, 박성준 선수가 너무 가난해서 이거 되겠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그 억지로라도 구드론에라도 빨리 나와갖고 예, 앞마당에다가 hatchery를 지은 거는 박성준 선수. 그렇죠. 이 지역에다가 어떻게든 아무리 내가 가난하게 되더라도 sunken colony를 확실히 예, 빨리 완성을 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네. 자, 이번에 다시 zealot 넷과 probe 하나가 또 한 번 압박합니다. 이번에 sunken 하나 있고요.
예. 뭐 초반 zealot을 잃긴 했습니다만 지금 이 지금 현재 상황만으로 봤을 때 누가 유리하냐 불리하냐, 박용욱 선수가 좀 더 나아 보이거든요.
프로토스가 예, 되게 좋은 예, 이런 건데 지금은 멀리 나오면 저그가 좋아요.
아, 이거는 박용욱 선수 대단한 판단인데
예.
한 번 더 들어가죠.
이거는 sunken colony를 무시하고 지금 들어가겠다는 거죠.
자, sunken 두 개가 얼마나 상대방에 상처를 줄 건지. 자, zealot이 들어간다면 상처를 많이 입어야 되거든요.
야,
근데 어떻게든, 아, zealot 막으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박용욱 선수의 판단이 나쁘지 않았던 것은 sunken colony만 믿고 이때 타이밍에 저그의 대부분은 드론을 생산하고 테크 트리 올리는데 저글링 생산 안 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박성준. 네. 네. 자, 그래서 zealot 둘, 물론 상처는 입었습니다만 들어갔고.
그러면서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것은 저그가 lair를 갔는지 무엇을 선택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
네. 자, sunken과 저글링 찍느라고 바빠요. 박성준은 계속 배고프고. 어느 추가 병력은 보내지 않습니다. 박용욱.
지금처럼 소모를 해서라도 저그를 더욱 가난하게 만드는 게 토스 입장에선 나을 수 있는 겁니다.
아, 커스, corsair는 지금 아닌데요. 왜냐하면은 물론 그 지금 중요한 거는 저글링 hydralisk거든요.
네.
그러니까 zealot을 지금 계속적으로 많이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의 삼 hatchery hydralisk의 판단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글링 hydra로 몰아붙였을 경우에 언덕 위쪽에 아예 자리 잡고 캐논이나 zealot이 맞춰준다면 모를까?
야.
그전은 힘들거든요. 지금 zealot만으로는.
예, 박영, 박용욱 선수. 프로토스가 되게 부자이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저그가 워낙 가난하니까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네, 이제 corsair 두 개가 두드리면 확실히 overlord 잡는 속도가 빨라지고요. hydralisk는 많지 않아도 순발력은 떨어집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비교적, 어, 히드라리스크가 폭발하기 직전인 좀 빠른 타이밍에 overlord 한 기가 잡혀버려가지고, 예. 병력 충원 좀 늦죠, 지금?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 overlord 하나 또 잡혔고요. 화면 잡, 화면에 보인 것만 두 기, 세 기째예요.
예, 지금 타이밍에서는 사실 박성준 선수가 어떻게 해서 hydralisk를 모아서 한번 초반 zealot이 많이 없는 가운데 박용욱 선수를 좀 괴롭혀줘야 되는데, 예, 압박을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묶여있네요.
야, 예, 박성준 선수.
네. 히드라가 이제 조금 나옵니다.
어, 어, 히드라 발업은 끝났어요.
네.
셔틀이 나온 게 조금 전 정도였는데,
아니면 저 뒤쪽에서의 어떤 그, 예, 캐논 러쉬를 뭐 시도할 수도 있겠죠.
자, 지켜보도록 하죠. 여기서 그냥 쭉 가는데
그쵸, 예, 저 뒤, 예.
미네랄 뒤,
예, 저 뒤쪽에 요즘은 건물이 지어지기 때문에 하려면 캐논 러쉬를 할 수는 있기는 있겠습니다만,
아, 리버네요.
아, 리버 하나 떨어져.
어, 리버가 벌써?
아, 리버군요, 리버. 자, 그나마 간신 올리고 있는 앞마당까지 어려움을 줍니다, 박용욱.
예, 박성준 선수 그래도 반응 빨라요. 지금 드론 한 개도 못 잡았죠.
네. 이러니까 앞마당은 조용합니다.
예, 예.
일은 못해요, 미네랄.
지금 타이밍에 올라와서 박용욱 선수는 예, 멀티를 시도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점 때문에 일단 박용욱 선수는 진출하네요.
근데 박성준은 자, 일부만 남겨두고 공격하러 가죠, 히드라는.
예. 오.
아, 중앙에 저 제대로 꽂혔습니다. 자, 입구 쪽 상대편의 본진 노립니다. 어느 정도 방어되는 거 다시 하나요?
지금 여기 리버, 아, 못
야,
리버 두 개!
들어요.
못 들어와요. 이거 못 들어요. 절대 못 들어요, 여러분.
리버가 두 개입니다. 한 개도 아니고. 그리고 본진 상황까지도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거든요, 박성준은.
앞마당 뭐 자원 채취 계속 안 되고 있고, 안 그래도 가난하게 출발했던 빌, 빌드 오더이기 때문에 이 병력이 안 모입니다.
네.
너무 가난해서.
네. 저건, 예, 되게 특이한 모습이네요, 진짜.
그리고 솔 유닛이 없으면 hatchery도 들어서 hatchery도 체력 많이 깎인 상태입니다. 박성준의 앞마당은.
예.
불발탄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앞마당 충분히 견제했고요. 리버 하나, 셔틀 하나로.
일단 hydralisk를 계속 모으고 있죠.
네.
예, 언덕 위에 지금 올라, 지금 박용욱 선수의 플레이는 사실 손이 많이 가는 플레이입니다.
야, 야.
결국 가서 잡는군요.
네, 올라가서 자리 방어 라인을 갖춰야죠, 박용욱 선수.
예. 업그레이드도 지금 해놨죠.
네. 어, 저 셔틀은 또 뭐죠? 하나 또 오나요?
어, 리버 두 기 아닙니까? 리버 두 기?
이번에는 몇 기죠? 이번에 굳이 귀찮게 미네랄 뒤로 안 내리죠? 자, 정면으로. 아, 병력들이 꽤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아, 이거 hatchery 날라가겠는데요.
박성준. 네.
자, 일 점 사 한 번만 툭 쳐도 hatchery 깼습니다.
날라가죠.
아,
이건 와, 저거 지금 너무 괴롭고, 어, 이거 예.
어, 여기, 여기 또 알짜죠, 알짜. 자, 여기서 리버, 리버 한 번 불발.
드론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네.
아, 리버 다 살렸죠 지금 박용욱 선수.
예, 한 기, 한 기는 잡혀, 잡힌 거 아닌가요, 지금?
정말 정말 신기한 컨트롤입니다 박용욱 선수.
자, 반대쪽 내려서 반대쪽 내려서 한 방.
어!
아, 중간에 정확하게 하지만 이십 킬.
지금 이십 킬.
이십.
와, 한 이십오 킬은 했겠네요.
네, 원래 가난한 박성준인데 거기에 이십오 킬짜리 리버가 나면
예.
드론들이 깜짝 놀라서 일을 멈췄어요 지금.
네.
예, 이런 상황인데도 어쨌건 여기서 이기면 박성준 선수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버티는, 아, 러커를 만드네요.
컨트롤도 최상급인데다가 운영 자체도 굉장히 뛰어나죠.
야, 예, 이, 아,
Corsair Reaver 그리고 저런 컨트롤, 이런 신경 쓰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모든 것을.
예, 같은 팀이 십육 강에서 한조가 되었으니, 어, 이긴 선수는 삼 승을 하도록 하자라는 약속을 했는데 전상욱 선수는 그 약속을 못 지켰습니다만 박용욱 선수는 전상욱 선수를 위해서 승리를 하는 그림입니다, 현재로서는.
예, 박성준 선수, 박성준 선수의 마지막 공격입니다.
네.
그렇죠.
병력 다 모았죠. 안 맞으면 다시 hatchery 안 만들거든요.
예. 이건 거의 마지막에, 이거 막히면은 거의 희망, 아, 이게
중간에 요격 깨져.
아,
그나마 중간에 하나 overlord.
막혔어요.
마지막 공격인데요.
내리지도 못하고 일부 병력은 또, 예.
이거 막으면 박용욱 선수 승리고요.
네. 자, 여기서 하지만 아, 내린 병력 쪽에 scarab이 쏟아집니다. 쏟아져.
아, 이거 막힙니다.
네.
막히죠. 어!
어. 아, 살아난 병력은 거의 없는 상태.
예, 그나마 뭐 러커가 있긴 합니다만 옵저버가 지금 뭐 곧 나오죠. 바로 힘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
네. 아, 뒤쪽에 하지만 또 overlord 피해가 많거든. 병력 짜내고 짜내야 되는데 그래도 어, 이 병력들은 꽤 많은 타격 줬고요.
아,
옵저버 나왔죠? 옵저버 나오면 뭐.
지금 probe를 많이 살렸나요 박성준 선수?
야, 그렇게 가난한 상황인데도 박성준, 예.
아, 취소했죠 지금.
네. 예. 그런, 예.
리버가 있어야 돼요 지금.
네. 또 들어옵니까?
예, 그런, 그런 정도 힘든 상황인데도 일꾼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히드라를 더 뽑아갖고 밀고 있네요.
자, 캐논 깼고 그리고 앞마당도 견제가 더 이어지게 그냥 리버 하나가 다예요. 리버 하나가 다. 자, 하지만 두 방 쏘기 어렵거든요. 한 방 쏘고 한 방에서 한 방에서 결정적으로 타격 줬네요.
와.
와, 박성준 선수 정말 정말 예, 투신 났습니다 박성준 선수.
이야, 진짜 엄청난 진짜 치열한 경기입니다.
네. 아, 저 리버만 아니었으면 본진 쪽에 더 큰 타격 줄 수 있었을 텐데.
근데 다시 박성준 선수는 지금 또 멀티 시도하고 있죠.
박성준 overlord가 지금 거의 전멸이에요.
예, 살아남은 overlord가 가, 가지고 있는 히드라는 다 싸워놔 버렸거든요. 자, overlord가 잡히건 말건 계속해서 병력 뽑고 공격 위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예.
박성준.
오버로, overlord 둘에다가 히, 에, hatchery 지금, 어, 이제, 이제 지어지는 것까지 셋. hatchery 현재까지는 둘인 상황이면은 인구수가 십팔 아닙니까?
아,
네.
자, 그리고 자신은 앞마당 가져갔습니다. 철저하게 probe만 보면은
네, 지금 이 승부는 서로 간의 앞마당을 가져가느냐 못 가져가느냐가 승부를 결정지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예, 이런 컨트롤 프로도 잘 안 하는데
예, 서로가 못 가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왜냐하면 도박이거든요. 지금 유닛이 많지 않은 가운데 지금 러쉬를 시도하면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앞마당 멀티를 돌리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면으로 안 들어오니까 자, 측면은 끊임없이 아, 이제 patrol하고 있어요, 박용욱이. 아직은 어, 근데 overlord 하나가 또 가네요.
예, 러커인가요? 아니면 hydralisk. 예, 멀티 견제죠.
네.
어떤 성향을 감안을 했을 때는 어, 투신의 전투력이 이제는 좀 발휘될 수 있는, 예, 단계로 좀 가고 있긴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근데 그것이 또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것이 프로토스의 앞마당이 지금 부담스러워서 총공격을 펼칠 수도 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총공격을 펼쳤을 경우에 프로토스의 방어라인, 저 리버도 있는 가운데 저 방어라인을 뚫을 수 있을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그 저그 아, 들어오죠?
아, 정말 많은 수가 아닌 경우에는 예, 히드라 입장에서는 리버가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아요.
자, 저글링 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박성준. 네.
템플러가 무섭죠, 템플러가. 히드라는.
자, 그러면서 박용욱 선수 병력도 한시 쪽에 돌리고 있는데
아, 이거는 박용욱 선수.
어, 왜, 어?
나와서 싸우죠, 나와서. 어, 우왕좌왕 왜 히드라 왜 안 싸우죠?
예.
자, 리버 뒤쪽 떨어졌고, 자, 박용욱 여기서 밀고 올라갑니까?
야, 정말, 예, 어, 정말 혈전이네요.
참.
이게 뭐, 진짜.
병력 빠지고 나니까 또 리버가 활개를 치고요.
아, 다시 이번에 본진 쪽 본진.
근데 박용욱 선수는, 아, 박성준 선수는 지금 결단 내렸어요.
올, 아, 올인 공격이죠?
이끌려 다니지 않겠다는 거죠.
네, 저글링이 리버 잡고, 저글링이 리버 잡고, 아, 저글링이 dragoon 잡고, 일단 쉴드도 벗겨놓죠. 본진 상관없어요.
아, 이거
박성준은 본진 상관없어요. 다 싸우러 나왔거든요.
예, 박성준 선수 이걸로 승부 보겠다는 겁니다.
박성준은 돌아볼 것도 없고 공격하기로 결정했는데,
박용욱 선수도 다급하기 때문에 이것만 막으면 되기 때문에 probe까지 나갔죠.
네, 이것만 막으면 이건 못 막거든. 리버 잡혔죠. 자, dragoon 세 개, dragoon 두 개, dragoon 한 개. 아, 아, 리버 안 했죠, 리버.
아래쪽에 리버죠, 리버!
scarab이 없나요?
자, 여기서 reaver, reaver, reaver 아무것도 자신을 방어해야죠. 리버 자신 방어.
오!
아, 그 죽었고. 자, 앞마당 깨집니다. 앞마당.
어,
지지, 박용욱. 아, 앞마당 라인 무너지면서 바로 지지. 아, 박성준 지른 톤으로 말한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예. 예, 아무리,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싸움할 수 있는 여지만 있으면 돼요.
어, 네.